Old car 타시는 분, 제비 저기도 있고, 멀미나게 저는 안 탑니다. 다시 천문탑 왔고요. 여기가 천문시계, 여기가 구시청 메인이라서 사람이 제일 많아요.
Extra konnte man mal einkalkulieren.
날씨가 이제 좀 덥네요. 아까 봤던 그 말이 또 가네요. 아직 여기까지 왔어.
River.
아, 말이 나한테 옵니다. 망망. 우와, 패키지 분들이 어마무시 많네요. 한국, 이태리, 스페인. 지금까지 본 걸로는 스페인, 이태리 쪽 많이 오시고요. 독일도 오시고, 캐나다도 오신 것 같고, 다 패키지로 많이 오시네요. 저 성당을 한번 들어가 봐야 될 텐데, 들어가 볼까요? 성모 마리아 교회라는데요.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입구가 어딜까요? 여기가 입구네요. 프라하 패스는 free라고 하네요. 이쁘네요. 이쁩니다. 이쁘네요, 여기. 아기자기하게 잘 해놨습니다. 제일 이쁘네요. 잘 보고 갑니다. 되게 이뻐요. 괜찮습니다. 좋네요.